달리는 차안 서먹해 보이는 두 사람 남자의 손이 소녀에게로 향하고 남자의 손길을 느끼며 눈을 질끈 감는 소녀. 아쉬운 듯 남자의 손이 소녀의 허벅지를 떠나는데. 프랑스의 지배를 받던 베트남 베트남에 살고 있는 15소녀는 방학을 맞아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소녀에게 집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아버지의 사망 후 폭력적인 아편 중독자 오빠 피에로와 심약한 동생 폴 그리고 모든 것에 무관심한 엄마와 살고 있습니다. 동생을 지킬 사람은 자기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소녀. 오빠만 편애하는 엄마에게 원망을 쏟아내며. 오빠만 편애하는 엄마에게 원망을 쏟아내며. 가난한 삶과 가족에게 진절머리가 나는 소녀. 방학이 끝난 소녀는. 사이공의 학교로 떠납니다 When are you back? You 나룻배가 맥콩강을 건너고 있을 즈음 소녀에게 한 남자가 말을 걸어오는데 소녀는 남자에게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 모자를 칭찬하는 남자, 토녀는 관심을 보입니다. 중국인인 남자는 베트남 부동산 재벌이었고 파리에서 경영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라 말합니다. 어느새 가까워진 항구, 토녀와의 이별이 아쉬운 남자는. If you want, I can drive you to 그렇게 소녀는 남자의 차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한눈에 봐도 상당한 크기의 다이아반지 yes, 소녀는 나이를 묻는 남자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흔들리는 차 때문일까요? <laughs> 소녀와 남자의 마음도 여동치기 시작합니다. 남자의 손이 소녀에게 다가가고 처음 느껴보는 설레임과 흥분을 소녀는 굳이 밀어내지 않습니다. 어느새 남자의 손은 소녀의 허벅지까지 와 있었고 두 사람은 아쉬운 듯 작별 인사를 합니다. 소녀는 친구에게 남자와의 일을 말합니다. 다음 날 남자가 소녀를 찾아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Young rich have and they call this the room. 자신만의 공간에 소녀를 데려온 남자. 사실 그는 집안이 정해준 정혼자가 있었지만. I'm I'm afraid of loving you. Well, I'd rather you didn't love me. Oh, what you t do as so you usually do with other women. 처음에는 당돌한 모습으로 남자에게 다가서고 그렇게 두 사람은 사랑을 나누려 하지만 소녀가 너무 어리기에 주저합니다. t h e can't do such a things. 소녀는 다시 한번 남자를 이끌며 사랑을 나눕니다. So she s the one who does it. button by button, sleeve by sleeve. 한 차례 열기가 지나가고 남자는 소녀에게 묻습니다. 소녀의 미지근한 반응에 서운해진 남자. The you with 하지만 두 사람의 만남은 계속됩니다. 하지 않습니다. 의 결혼은 불가능니다 소녀 역시 미지근한 남자의 반응에 서운함을 느끼지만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끊어낼 수 없었고 점점 더 위험한 관계는 깊어만 갑니다 그날 저녁 두 사람은 함께할 미래가 없다는 걸 알고 있지만 며칠 후 집으로 돌아온 소녀 hey, 엄마는 소녀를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남자를 가족에게 소개하는데요 어머니? 포 노의 가족 들 에게 남 자는 그저 물주 이자 수치 스러운 존재 였 고, 남 자를 전혀 배려 하지 않았 습니다. 당연히 계 산은 남 자의 몫이었 고, 엄 마는 남 자가 가진 재력 을 확인 하자. 가족의 무례함 때문인지 소녀의 태도 때문인지 남자는 소녀에게 손을 대고 <laughs> 소녀는 그에게 받은 돈을 엄마에게 주는데요 돈 o 눈이 돌아버린 엄마는 y 놓고남자 o 소녀의 u 남을강요 e 니다 남자와 소녀의 소문은 점점 퍼지게 되고 <목소년단> 사람들은 소녀를 더러운 벌레 보듯 합니다 <목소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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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남자는 소녀를 향한 걷잡을 수 없는 마음에 어머니가 남긴 반지까지 건넵니다 남자는 아버지를 찾아갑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지만 이을정습이 <목소리> <목소리> 남자의 아버지는 허락해 주지 않습니다 leave. And I have no love for you. 소녀는 남자를 사랑하지 않는다 했지만 그의 결혼이 내심 신경 쓰이는데요 소녀는 남자를 사랑하지 않는다 했지만 남자 역시, 소녀가 돈 때문에 자신을 만나는 거라 스스로 최면을 걸어보지만, 가족들은 남자와 소녀가, 선을 넘었다 생각합니다. Why did he give you such a diamond? You slept with him, I'm sure of it. Just take a look at her. With Chinaman. Nothing h a p p e 얼마 후 소녀의 오빠가 먼저 프랑스로 떠나고 남자의 결혼식이 다가오고 소녀는 그를 찾습니다. 남자의 결혼식이 열립니다. 신부를 앞에 둔 남자는 소녀를 바라보뿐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소녀에게 엄마는 말합니다. 그녀 모르게 가족을 돌봐줬던 남자 엄마는 소녀에게 묻습니다. We'll meet one time. 약속했던 마지막 만남을 위해 숙소를 찾은 소녀 남자는 끝내 나타나지 않습니다 얼마 후 프랑스행 여객선에 몸을 실은 소녀 그리고 소녀는 익숙한 차를 보게 됩니다 소녀는 남자는 여전히 소녀를 사랑했고 소녀 또한 남자를 그리워합니다 그제서야 사랑이었음을 깨닫지만 되돌리기엔 너무 늦어버렸고 한참의 세월이 지난 후 소녀는 남자의 전화를 받습니다 그녀는 그녀를 사랑하지 않으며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소녀와 남자의 사랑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